안녕하세요. 금장다육입니다. 오늘은 요 아이들 포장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 예전에도 한번 찍어보고 싶었는데 혼자서 카메라를 들고 포장을 하면서 <laughs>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겨울 방학을 해가지고 우리 꼬맹이들이 따라 나와서 지금 딸램이가 찍어주고 있습니다. 제법 잘 찍고 있죠? 엄마 얼굴은 찍지 마 했는데 <laughs> 딱 손만 포장하는 모습만 이렇게 예쁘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지로 화장지 <laughs> 미라라고 많이들 하시던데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화장지 미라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얼굴은 다치지 말라고 자, 구름솜으로 이렇게 감싸줘요. 지금은 겨울이라서 이렇게 구름솜으로 감싸주면서 또 따뜻하게 얼지 말라고 하는 그런 작용도 하죠. 자, 이렇게 돌돌돌 얘도 예쁘게 감싸서 말아줍니다. 싸다 보니까 화장지도 제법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얘네들 테이프로 붙여주고, 그리고 이름표도 쏙 넣어줘야겠죠. 이렇게 하나 됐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즉 이거는 이렇게 마사 얹어 놓은 게 흐르지 말라고 휴지로 이렇게 꼭 막아주는 거거든요. 여기에 뭐 솜으로 막으셔도 뭐 상관이 없죠. 이 아이도 미라를 만들어줍니다. 돌돌돌 말아서. 배송됐을 때 받아서 깨지면 진짜 속상하잖아요. 보내는 저도 속상하고 받으시는 분들도 너무 속상하고, 그래서 포장할 때 최대한 신경을 많이 쓰려고 해요. 이 아이도 얼굴에다가 이렇게 쇼 감싸줍니다. 또 좀 더울 때는 또 싸는 방법이 조금 다르겠죠. 더울 때는 위에 입구에 숨통을 조금 터줘요. 숨 쉴 수 있게 덥지 말라고. 또 창 같은 것들도 보면 전부 다 솜으로 손톱 다치지 말라고 감싸줘야겠죠. 이 아이도 화장지 미라를 만들어줍니다. 우리 딸내미 너무 잘 찍고 있는데? <laughs> 자, 이 아이도 다 된 것 같아요.
얘도 이름표를 넣어주고요. 이번에는 예쁜 러블리 로즈. 이 아이도 마사 흐르지 않게 이렇게 쇽 넣어주고 휴지로 감싸줍니다. 그리고 얘도 화장지 미라. 보통 목대가 이렇게 길게 있는 애들 있죠? 그 아이들은 목대 다치지 말라고 화장지로 많이 감싼 다음에 골판지 같은 걸로 이렇게 지지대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골판지로 감싸기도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목대 있는 애들은 없어서 화장지로만 이렇게 돌돌돌 말아줍니다. 처음에 포장할 때가 기억이 나네요. <laughs> 이 포장 어떻게 하지? <laughs> 지금은 매니아님도 그렇고 자, 포장에 거의 달인이 되셔가지고 자, 이렇게 이 아이도 동그란 공을 만들어 줍니다. 다육이 구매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얘네들 보면서 힐링을 하잖아요. 받으셨을 때 아, 정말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다, 힐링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포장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포장을 다 했습니다. 이 아이들 이제 많이 사신 분들은 제가 선물도 작은 아이들, 예쁜 아이들 선물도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 아이들 이제 아이스박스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신문이 최고더라고요. 보온작용하고 따뜻하게 하고, 그리고 집에 선물 받을 때 보면 이런 스티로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있으시면 다 모아놨다가 이렇게 포장할 때 쓰고 합니다. 움직이지 않게 그리고 얼지 않게 신문지를 돌돌돌 이렇게 다 감싸주고요. 그리고 위에도 덮어야겠죠. 이렇게 다 덮어가지고 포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6박스를 포장을 다 했는데요. 무사히 다 도착했죠? 그럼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